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삼 장 우리 부르시고 말씀을 보죠. 찬송가 이백삼 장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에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 몸 하나님 보하사 생명샘이 솟아나와 새 힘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라. 누구든지 믿고서 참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사해 주사 구원함 베푸시고 가히 없는 그 은혜로 늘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 믿음으로 지키어 자유를 얻게 되면 어려운 일 힘든 일도 담대히 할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이에요. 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의 왕과 악삽의 왕과 북방 산간 지방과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으로 도르의 높은 지역에 사는 왕들과 동서쪽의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산간 지방의 여부스 사람과 미스바 땅의 헤르몬 산 밑에 사는 히위 사람의 왕들에게 전갈을 보냈다. 이 왕들이 자기들의 군대를 모두 출동시켰는데 그 군인의 수요가 마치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고 말과 병거도 셀 수 없이 많았다. 이 왕들이 모두 만날 장소를 정하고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나와서 메롬 물가에 함께 진을 쳤다. 그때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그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다 죽이겠다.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태워라.
여호수아는 자기를 따른 모든 군인과 더불어 갑작스럽게 메롬 물가로 들이닥쳐서 그들을 덮쳤다. 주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그들을 무찌르고 큰 시돈과 미스롯 마임과 동쪽으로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고 살아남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때까지 그들을 쳐서 죽였다. 여호수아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살랐다. 그때 여호수아는 돌아서서 하솔을 점령하고 그 왕을 칼로 쳤다. 그때만 하여도 하솔은 이들 왕국들 가운데서 가장 강한 나라였다. 그 하솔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전멸시켜서 바치는 희생 제물로 삼아 칼로 쳤고 호흡이 있는 사람은 하나도 남겨두지 않았으며 그 성은 불질렀다. 여호수아는 이 모든 왕의 도성을 점령하고 그 왕들을 모두 잡아 칼로 쳐서 주님의 종 모세의 명령을 따라 그들을 전멸시켜서 희생 제물로 바쳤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수아가 불태운 하솔을 제외하고는 언덕 위에 세운 성들을 하나도 불태우지 않았다. 이 성들에서 탈취한 노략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이 모두 차지하였고 사람들만 칼로 쳐서 모두 죽이고 숨쉬는 사람은 한 사람도 남겨두지 않았다. 모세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에게 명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실행하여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 가운데서 실행하지 않고 남겨둔 것은 하나도 없었다. 아멘. 오늘 아침에는요, 방금 보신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다시 보면 모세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에게 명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실행하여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 가운데서 실행하지 않고 남겨둔 것은 하나도 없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같이 삽시다. 여호수아 같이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도 빠짐없이 그대로 순종하고 지키며 실행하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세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어요. 소홀히 여길 수 없고요. 그분의 말씀은 헛된 말씀이 없습니다. 거짓말 없습니다. 농담 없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하실 때에 진실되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말씀은 참됩니다. 그래서 진지하게 대해야 되고 또한 진지하게 들어야 하며 믿어야 되고 더 나아가서 순종해야 됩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냐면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그때가 곧 이때인데 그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러셨거든요. 살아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말씀을 청종해야 돼요. 그 말씀은 생명이 있고 살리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담고 있기 때문에 사람에게 생명을 줘요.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멸망시키고 죽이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이세요. 구원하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으로부터 나오는 말씀 또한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요 구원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받은 자, 말씀이 임한 자는 삽니다. 그 말씀으로 살아요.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은 살 자에게, 구원할 자에게 여러 가지 은혜를 베푸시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는 삽니다. 근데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한 자, 하나님이 말씀을 안 주시는 거죠. 그런 사람은 반드시 망하게 돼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도 하세요. 말씀이 있으나 못 듣게 하십니다. 깨닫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이 없는 백성은 망해요.
이사야 선지를 통하여서 실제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는 가서 이 백성에게 너희가 듣기는 늘 들어라. 그러나 깨닫지 못한다. 너희가 보기는 늘 보아라. 그러나 알지는 못한다. 하고 일러라. 너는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여라. 그 귀가 막히고 그 눈이 감기게 하여라. 그리하여 그들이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또 마음으로 깨달을 수 없게 하여라. 그들이 보고 듣고 깨달았다가는 내게로 돌이켜서 고침을 받게 될까 걱정이다. 세상에 하나님이 이런 걱정을 다 하셨어요. 그 백성이 고침받을까 봐 걱정하셨어요. 하도 타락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멸망시키기로 하셨는데 그 말씀으로 그 백성이 고침받을까 봐 오히려 걱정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돼버렸어요. 이게 망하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못 듣게 하세요. 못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깨달음을 얻지를 못하고 마음으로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와서 고침받지 못하게 하셨어요. 결국 그 나라 망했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볼 때 말씀이 없는 백성, 말씀이 없는 사람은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말씀은 사람을 구원하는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치료하는 말씀이에요. 회복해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없으면 그 백성은 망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과 결과가 오늘, 오늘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말씀을 필요로 하는 사람, 말씀이 반드시 있어야 할 사람, 그래서 그 말씀을 들어야 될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되겠지요. 하나님의 말씀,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없으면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안 받습니다. 믿음이 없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겠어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안 듣는 거예요. 못 듣는 거죠. 순종이요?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순종합니까?
오늘 아침에 이와 같은 사실을 발견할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에게 임했어요. 그리고 모세는 그 말씀을 받아서 여호수아에게 전부 일러줬고요. 여호수아는 모세로부터 받은 말씀 다 지켰다고 그래요. 하나도 빠짐없이 다 지켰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습과 그 결과가 가나안의 정복 전쟁을 통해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즉 그가 임의대로 하고 싶은 대로 가나안 정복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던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금 정복 전쟁을 벌이고 있는 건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뭐예요? 남김없이 다 죽입니다. 그러셨거든요. 하나도 살려두지 말아라. 하나도 살려두지 마라. 왜? 가나안의 일곱 부족을 심판하시기로 하셨거든요. 그래서 사대를 기다리셨어요. 그 땅의 죄악이 가득 찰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때가 이르러 이스라엘 민족들로 하여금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하나도 남김없이 다 죽여라. 심판하시는 거죠. 또 하나, 오늘 말씀 속에 이전에 없었던 낯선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뭐예요? 말의 힘줄을 다 끊어버렸어요. 전차 다 불태워버렸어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고대 사회에서 말이 끄는 전차는요, 오늘날 탱크와도 같아요. 말의 힘을 사람이 어떻게 당합니까? 그 당시로서는요, 말이 끄는 전차는요, 최고의 병기였어요. 최고의 병기. 여러분 아십니까? 로마의 철갑병이 있잖아요. 세계를 정복했던 로마의 철갑병, 강력한 부대였습니다. 뚫을 수가 없었어요. 방패를 앞세우고 중무장한 군인들이 창을 끼고 밀집 형태를 띄면은요, 뚫을 군대가 없었어요. 근데 그 철갑, 철갑병이 무너졌어요. 어디에 무너지냐 아십니까? 기마병에 무너졌어요. 기마병. 말의 힘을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전보다도 훨씬 과거에, 훨씬 오래전에 가나안의 부족들의 일부는요, 마차가 끄는, 말이 끄는 기마병을 갖고 있었어요. 탱크를 갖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에 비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기가 어떻겠습니까? 변변치 않습니다. 변변치 않아요. 그 마병을 어떻게 이깁니까? 그러니까 싸워야 할, 전쟁을 벌여야 할 사람 입장에서 보게 되면 말이 끄는 전차, 아, 이거 정말 한 대단이라도 있었으면 너무나도 필요한 거예요. 너무나도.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그래요? 말을 두지 말라고 그랬어요. 말을 두지 마라. 여호수아가 말의 힘줄을 다 끊어버리고 그 전차를 불지른 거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령이었던 거예요. 계속해서 정복 전쟁을 벌여야 할 사람에게 마병은요, 이건 정말 꿈에 그리는 무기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거 갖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끊어버리라고 그러셨어요. 순종하죠? 순종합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인하여 얻은 게 뭐예요? 가나안 정복전쟁에서 승리하는 거였습니다. 안 될 것 같아요. 그거 한 대만 있어도 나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다 없애버리거든요. 순종의 결과가 뭐예요? 승리입니다. 승리. 왜? 가나안 정복전쟁은 말의 힘으로 얻는 게 아니라 군인의 많고 적음, 군인들이 갖고 있는 무기 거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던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을 얻는 거예요. 어떻게 얻었어요? 순종을 통해서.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그들 편이 되셔서 그들을 위해 싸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지죠. 연합군을 쳐부수고 우박이 내려서 더 많이 사람이 죽고 요단강이 갈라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얻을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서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말씀이 있어요. 그건 하나님이 그들 편이 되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 편이 되셨다. 이건 여호수아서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즉 가나안 정복전쟁이 승리로 나아갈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를 가장 잘 설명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그들 편이 되셨다. 이걸로 설명이 되는 거예요. 이걸로. 마병이 끄는 군대를 쳐부순다는 건 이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근데 이기거든요. 어떻게? 하나님이 그들 편이 되셨기 때문에. 왜? 순종하거든요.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그들 편이 되주시는 거죠. 그럴진데 말씀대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돼. 내 뜻, 내 맘, 세상의 어떤 기준 이런 게 아니라 말씀대로. 세상과 반대되는 말씀 많이 있어요. 세상은 오케이 하는데 말씀은 no 하거든요. 세상 살아야 되는데 no에서 어떻게 삽니까? 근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no 하면 따라야 돼요. 근데 승리합니다. 왜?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짧은 하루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